영화 허스토리 서 문정숙 역, 연기는 자신감, 하루에 충실, 늘 몸과 마음을 단련시킨다. 시크릿. 건강비법, 균형을 맞추고 사는 삶, 우아함의 대명사 김희애가 당당한 걸크러쉬 캐릭터로 돌아왔다. 영화 허스토리, 감독 민규동을 통해서다. 최근 사라진 밤밀의 미세스캅 등 드라마와 영화를 넘나들며 다양한 캐릭터를 선보였던 그는 허스토리 위 문정숙 역을 맡아 새로운 모습을 선보인다. 김희애는 허스토리에서 육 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재판을 이끌어가는 원고단장 문정숙 역을 맡아 어떤 시련에도 굴하지 않는 강인하고 당찬 매력을 선보인다. 배우 김희애, 사진은 와이지 엔터테인먼트 제공. 김희애는 허스토리 출연에 관해 처음부터 큰 사명감을 지녔던 것은 아니다. 며 영화가 민간인 사업가와 위안부 할머니들이 함께 이뤄낸 평범한 승리를 다룬다는 점에 끌렸다. 고 밝혔다. 어려운 시절을 보내셨던 할머님들이 일본 재판장에서 당당하게 자신의 이야기를 표현하는 것이 와 닿아 작품을 선택했어요. 또 제가 맡은 여사장 문정숙이 한 인간으로서 당당하게 선 모습, 여자니까를 외치는 위 모습이 와 닿았죠. 그래서 좋았어요. 재판에서 일부 승소했다는 역사적 사실은 기적 같은 일인데 영화로나마 뒤늦게 알게 된 것이 다행이라고 생각해요. 김희애는 작품을 준비하고 몰입하다 보니 점점 부끄러운 마음이 들었다. 고 털어놨다. 그가 할 수 있는 건 진심을 담은 연기뿐이었다. 여기에 데뷔 이래 처음으로 도전한 부산 사투리뿐 아니라 일어를 완벽히 소화하며 연기 내공을 드러낸다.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진심으로 연기에 티끌만한 노력을 보태는 것이었어요. 최선을 다해서 진짜처럼 보여야 되니까요. 그래서 가장 문정숙 캐릭터에 맞게 머리도 커트하고 안경도 끼고 체중도 감독님이 한 십 킬로그램 정도 불렸으면 좋겠다고 하셔서 좀 찌웠어요. 그리고 사투리와 일어도 연습했어요. 최대한 언어의 억양에도 신경 쓰고 위상 등의 외모적인 것들을 최대한 거리감 없이 비슷하게 하려고 노력했던 게 가장 중점을 뒀던 것 같아요.
영화 허스토리 포스터 천구백팔십사 년 영화 스무의 첫째 날 데뷔 이후 삼십 년이 넘는 긴 시간 동안 배우로서의 삶을 살아온 김희애. 그는 배우가 될 줄 상상도 못했다. 이렇게 오래 배우로서 활동할지도 몰랐다. 고 털어놨다. 스스로는 어두운 시절이었다. 고 밝히기도 한 그는 지금의 제 자신에게 칭찬과 위로를 해주고 싶다. 고 말하기도. 어릴 적엔 지금 이 나이에 계속 연기자 생활을 할 수 있을까 두려움 같은 것도 있었어요. 지금 생각해보면 웃기죠. 이번 허스토리가 일생일대 도전이었고 보람도 있었는데 사람이란 게 그 순간엔 불행히도 못 느끼죠. 지금도 절 드라마 아들과 딸 천구백구십이 의 후나미로 기억해주시는 분들이 많으세요. 당시엔 그렇게 귀한 작품인지 미처 깨닫지 못했어요. 시간이 지난 다음에 더 많이 깨닫게 되는 것 같아요. 제 배우 인생도 그런 것 같아요. 그런 깨달음들이 계속 뭔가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원동력이 된 것 같아요. 우아함의 대명사인 김희애와의 인터뷰는 맛깔스럽다기보단 정갈한 상차림처럼 담백한 맛이 묻어났다. 평상시엔 우아함과는 거리가 먼 완전 반전 생활이라며 입꼬리가 올라가는 기분 좋은 웃음을 보였다. 오십 대의 나이를 잊게 만드는 동안 미모를 자랑하는 김희애의 스물네 시간 삼백육십오 일이 궁금해졌다. 이에 대해 김희애는 개인의 삶과 직업인의 삶의 균형이 잘 맞춰져 있어야 한다. 고 말했다. 십 년 이십 년을 내다보면서 목표를 이루고자 하는 것보다 하루살이 인생을 살고 있어요. 호호. 하루에 할 것들이 있고 그걸 충실히 해내면 하루하루가 쌓여서 한 달이 되고 일 년이 된다고 봐요. 그게 제 인생의 첫 번째 목표입니다. 인간 김희애의 인생이 있고 그 뒤 연기자 김희애의 인생이 있다고 생각해요. 김희애에게 주어진 하루하루는 그냥 흘러가는 날들이 아니었다.
차곡차곡 저축처럼 쌓이는 알토란 같은 하루하루였다. 무엇보다 특별한 일 핑계로 평범한 하루가 갑자기 중단되지도 않는다는 점 역시 주목할 만했다. 운동이든 공부든 일상의 하루를 매일매일 멈추지 않고 보내려고 해요. 마치 저축이 쌓이는 것 같아요. 하루도 빼놓지 않는 게 십 년 이십 년 후에 나를 채우는 거라 생각해요. 인간의 모습을 보여주는 게 배우인데 특별하지 않아요. 균형을 맞추고 사는 게 배우에겐 필요하다고 봐요. 배우라고 해서 늘 산속에 있을 수 없고 파티장에 있을 수 없어요. 평범하게 살아가다 계속 다른 일이 주어져요. 그랬을 때 그런 것도 해내고 또 자신의 일상으로 돌아가서 하루하루를 보내야 해요. 저의 건강 비법이라면 비법인 것 같아요. 저만의 느낌이지만 수면 연장이 되는 것 같아요. 김희애는 연기는 자신감이란 지론도 밝혔다. 툭 치면 바로 나와야 하는 게 연기예요. 자신감 없이 어떻게 연기를 해요. 그래서 일상의 균형을 맞추고 제 머리를 또 제 몸을 운동하고자 해요. 김희애의 건강 비법은 매일 아침 다섯 시부터 시작하는 운동에 있었다. 매일 오전 다섯 시에 일어나 두 시간 동안 실내 사이클을 타요. 스트레칭과 스쿼트, 걷기도 병행하죠. 몸에 익을 정도로 습관이 되니까 이젠 힘들지도 않아요. 오히려 안 하면 하루가 제대로 시작되지 않은 것 같은 기분이랄까, 라고 밝혔다. 또한 소양을 쌓기 위해 운동 외에도 공부를 병행하고 있다고 밝혔다. 십 년간 꾸준히 해오고 있다는 점이 자기관리 능력이 대단함을 엿보게 했다. 김희애는 대단한 공부는 아니라고 했다. 그는 무식한 걸 매일매일 확인하게 되는 겸손함과 치매 예방 차원에서 하는 거라고 보면 된다, 라며 겸손함을 보였다.
그는 자신에게 주는 칭찬으로 십 년을 이어왔다고 했다. 나태해지면 제 머리도 산뜻해지지 않더라고요. 제 식대로 숙제를 하는 것이에요. 숙제를 한 뒤엔 스스로를 칭찬해요. 그게 모여 십 년이 되고 제 인생이 됐어요. 부정적인 것보다 긍정적인 걸 하면서 일상을 감사하는 마음으로 보내고 있어요. 정다훈 기자 sestar 골뱅이 sedaily 닷컴 저작권자 서울경제, 무단 전재 및 재배포 금지 엑스씨.